조직에서 인정받는 건달 광호. 하지만 그를 시기하던 동료의 배신으로 갑작스런 사고를 당하는데 그날 이후 그에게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뭐야 이거 씨.
운명선을 묘하게 바꿔놨네. 이 상처가 닐 살렸다.
저기 손금 보러 온 게 아니고.
네 운명은 무당해야 산다.
아니야, 나는 건달해도 잘 살아.
그러면 죽을 운명이다.
아, 이 아주머니들이 지금 왜 이러시나 지금.
엄마야, 자 붙잡아야 되는 거 아이가?
놔둬라. 또 온다.
폼에 죽고 폼에 사는 건달이 무당이라니. 운명에서 벗어나려 발버둥 치지만
아이고 이쁘네.
결국 낮에는 박수무당, 밤에는 건달로 이중생활을 하게 됩니다.
여기가 어디라고 거짓말을 시키고 있어, 임마! 패! 잘했어! 더 패!
그러던 어느 날 광호의 눈앞에 나타난 의문의 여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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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가씨? 뭐, 남의 집에서 나가, 얼른.
지금 내가 보이는 게 맞죠?
그녀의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 광호는 제 발로 호랑이 굴을 찾아가는데요.
이금옥. 금옥 씨 아시죠?
어디 감히 검사를 뒷조사!
남, 야! 잡아!
음, 금옥이 내 입 맞아. 근데 칠 년 전에 죽었거든.
뒤에 서 있어요, 지금.
이 황당한 이야기를 검사가 믿을 리 없죠.
방장이래! 냄새가 뭐? 시크럼 쩝쩝 달콤? 이 새끼 누가 어떻게 알아, 이 새끼야.
내가 하는 얘기가 아니고 금옥 씨가 하는 얘기예요. 여기 있어요.
하지만 마음 급한 귀신은 허락도 없이 광호의 몸으로 빙의하고 급기야 애정행각까지 벌이는데요. 이 사건으로 또 한 번의 위기에 놓인 광호. 그는 과연 원래의 인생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갑작스러운 사고로 인생이 뒤바뀐 두 남자의 이야기. 사랑하기 때문에와 박수건달.
두 영화는 웃음뿐 아니라 따뜻한 감동까지 전하는 힐링 코미디인데요.
그럼 님이 사랑의 큐피트 뭐 그런 거란 말이야?
사랑하기 때문에는 빙의 능력을 갖게 된 주인공 이형이 여고생, 이혼 위기에 놓인 형사, 모태솔로 노총각, 치매 할머니까지 다양한 인물들의 몸에 들어가 사랑의 메신저가 되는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박수건달 역시 폭풍 웃음 속에 가슴 뭉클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광호가 건달과 무당이란 상반된 캐릭터를 오가며 고군분투하는 모습은 신선한 재미를 주는데요.
아, 그래 형님. 화장하셨지요? 마사지 받았다 이 자식들아.
여기에 광호를 따라다니는 귀신들은 또 다른 반전을 보여주고 있죠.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이들의 마지막 소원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감동을 영화로 시청해보세요.
두 영화의 눈여겨볼 점은 다양한 캐릭터를 소화한 배우들의 열연과 화려한 캐스팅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는 믿고 보는 배우 차태현과 대세 배우 김유정의 케미가 돋보이는데요. 여기에 노부부의 지고지순한 사랑을 보여주는 배우 박근형과 선우용여, 영화의 씬스틸러 성동일과 배성우, 그리고 이형의 첫사랑 역을 연기한 로코퀸 서현진까지 한자리에 모이기 힘든 배우들의 열연을 볼 수 있죠. 박수건달 또한 최고의 배우들이 합세했는데요. 신들린 듯한 모습으로 박수무당 역을 완벽하게 소화한 배우 박신양뿐 아니라 푼수무당 엄지원, 광호가 짝사랑하는 의사 정혜영,
아, 찰리 감독님.
나 황검사 한번 만나봐야 되겠다.
의리파 건달 김선균, 그리고
대한민국이 대동장전해야 되는 이 시국에 불빵을 가지고 장난을 치.
강렬한 연기를 선보인 조진웅까지. 연기파 배우들이 펼치는 코믹 대결을 기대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재미와 감동이 함께하는 힐링 코미디 사랑하기 때문에와 박수건달, 지금 비티비로 시청해보세요.